안녕하세요. 투잡하는 아빠, 자전거로 대리하는 쩌여니빠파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 주차 운행일지 총 한 주치 어떻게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일월 팔일 월요일부터 이 주차가 시작됐죠. 그래서 네 건, 화요일 네 건, 수요일 네 건, 목요일 다섯 건, 금요일 일곱 건, 토요일 두 건, 일요일은 쉬었습니다. 보통 일요일은 가족들하고 뭐 외출 나갔다가 늦게 들어오는 게 많고 또 콜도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일요일은 뭐 특별하지 않는 한은 주중에 뭐 <laughs> 쉬어가지고 좀, 좀 땜빵을 띄워야겠다 뭐 그런 게 아니면 일요일은 거의 운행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카카오 열일곱 건, 카카오 제휴 두 건, 로지 일곱 건에서 총 스물여섯 건 했네요. 뭐 육 일 했으니까 뭐 평균 하루에 예, 사 점 삼 건 정도 예, 되겠네요. 그렇게 해서 운행 시간은 네, 월요일은 좀 많이 탔고 화요일은 네, 수요일 뭐 이렇게 타서 총 네, 토요일도 뭐 얼마 못 탔고요. 아, 토요일은 이, 이게 뭐 한 시 다 돼서 이제 운행을 했는데 어, 제가 <laughs> 어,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아, 이직해야 되나 라는 막 그런 고민이 있어서 아는 동생이 자기네 회사에서 사람 뽑는다고 해가지고 좀 이런저런 거 물어보려고 그 친구 만났다가 이제 야당역에서 그 친구 이제 보내고 스타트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두 건 수행했는데 그 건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제 네, 야당역 쪽 뒤쪽에서 이제 서울 대방동 가는 거 첫 콜 이제 사만 오천 원 콜이었는데 고객님이 이렇게 출발하고 얼마 안, 안 돼, 뭐 조금 갔어요. 근데 가방 놓고 왔다 해서 백해서 <laughs> 가방 가지고 가니까 이제 내릴 때 오만 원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수행했고 한 사십 분 걸려서 운행한 것 같아요. 예, 도착할 때쯤 보니까 뭐 콜을 켰죠. 예, 로지로 잡았으니 카카오 콜을 보니까 뭐 일산 정도 있고 뭐 제휴긴 한데 뭐 콜들이 좀, 예, 아직 있었습니다. 한 시 반 정도 됐는데 그래서 아, 복귀 콜 있겠구나 라고 안심하고 이제 들어갔습니다. 도착해서 내려드리고 일산 콜은 사라졌어요. 예, 한 오천 원 튀길까 했는데 놓치고, 그리고 나서 보니까 이제 파주, 뭐 파주로 바로 들어가는 거 다율동, 예, 삼만 이천 포인트, 이것도 다율동 해오름마을 삼만 이천 포인트, 예, 사만 원 콜들이 있더라고요. 아, 두 개가 있으니까 아, 둘 중에 하나는 오천 원 더 튀기겠지 했는데 못 튀겼어요. 청송마을 빠지고 그냥 해오름 잡아서 이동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해오름마을 운행하고요. 사만 원 현금 받았고요.
예, 무료보험 이제 이게 일오팔팔 일오팔팔 콜이죠. 그렇게 해서 로지 한 건, 카카오 한 건인데 토요일이 아니라 이제 아까 일오팔팔 콜이라 일요일로 넘어가서 한 건 이제 기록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콜 탔고요. 다시 이제 이 주차 보면 그렇게 해서 총 운행 시간이 이십일 시 오십이 분 되네요. 스물한 시간 하고, 예, 그러니까 스물두 시간 정도 일주일 동안 운행했고요. 분으로 따지니까 천삼백십이 분. 그래서 매출이 팔십일만 육천 원, 수수료 빼고 수익이 육십오만 이천팔백 원. 그거를 시급으로 따지니까 수익, 순수하게 이제 수익이 시급으로 따지니까 이만 구천팔백오십사 원, 예, 삼만 원 정도 됐네요. 어, 뭐 괜찮았습니다. 이 정도면 뭐 수수료 떼고 이 정도면 괜찮죠. 시급이 삼만 원 정도면. 그래서 건당보험 빼니까 팔천사백삼십삼 원 빠지네요. 그래서 순수익이 육십사만 사천삼백육십칠 원. 네. 그래서 일평균 운행 시간이 거의 네 시간 정도 되네요. 네 시간 좀 안 되는데 세 시간 삼십팔 분 운행했고요. 일요일 뺐으니까 육 일 평균입니다. 그리고 이제 건당 매출을 보니까 삼만 천 원 정도, 그리고 일평균 매출이 십삼만 육천 원. 뭐, 괜찮네요. 네, 이번 주 잘 탔습니다. 그래서 건당 평균 수익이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일평균 수익이 십만 팔천팔백 원. 네. 뭐 이것도 보면 뭐 건당 순수익, 예, 건당 순수익 보면 이만 사천 정도, 예, 이만 사천칠백팔십삼 원. 그리, 그리고 일평균 순수익이 뭐 십만 칠천 원 정도 이렇게 해서 운행했네요. 네. 어, 저는 이제 운행 시간을 콜 수락한 거를 이제 기점으로 시작을 잡고요. 이제 집에 복귀한 시간을 종료로 잡습니다. 그렇게 해서 운행 시간을 산정했고요. 보통 거의 집 근처에서 콜 잡고 이동해요. 저는 뭐 따로 뭐 콜포인트로 굳이 이동하지 않고 집 근처에서 거의 웬만하면 잡고 시작을 합니다. 요즘 춥기도 춥고요. <laughs> 그래서 거의 준비해서 집 근처에서 뭐 이, 삼 킬로미터 내에 울리는 콜 잡고 이제 고객님께 뭐 십 분 내로 도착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거의 그렇게 시작합니다. 네, 어, 이 주 뭐 잘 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네, 좋게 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네, 아, 요 삼 주차 이제 시작인데 오늘 삼 주차는 또 어떻게 탈지 잘 타서, 네, 운행 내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또 오늘 열심히 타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